야, 크로스 뭐야, 저? 야, 크로스 뭐야, 저? 야, 크로스 뭐야, 저?
부분이 나오는 곳에서 박수를 치면서 신나게.
어, 어떻게 신나게 즐기죠? 어. 야! 야, 때리기 없게매!
때리기 없어, 때리기 없어.
형 인생 왜 이렇게 사기 치는 거야? <laughs> 재밌잖아!
왜 이렇게 인생을 사기, 왜 이렇게 인생을 사기.
재밌잖아! 오, 씨, 아! 아, 왜?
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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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너 때문에 놀랬잖아.
봤을 때 레전드 짤이야, 이건.
이거는 승관이 때문이야.
나 때문이야?
어, 너가 열심히 하라고 해가지고.
봐봐, 열심히 하라니까.
와.
저걸 어떻게 하는 거야?
이거 샤프 바꿔서 해야 될 것 같은데. 것 같은데. 안 틀렸는데도 웃기더라고요. <laughs> 아, 요즘에는, 요즘에는 그때 그거 할 때 슬픈 척을 해야 되는데, 아, 계속 웃음이 나오는 거예요.
아, 말하시면 어떡해요. 모르실 수도 있는데. 네네. 약간.
메리의 사진을 같은 사진에 대고 있어 보세요.
아, 아까까지 됐잖아. 이거 계속 들고 있어야 되나 봐. 아.
정한이 형 입구로 나올 수 있어?
어, 열었어? 음, 나가볼게. 나가게 해주세요.
오, 열쇠 찾았나 보네.
뛰어, 뛰어, 뛰어!
윤정한 살리고 와야지.
열었어?
어. 나오기만 하면 돼.
아이, 빼놓네. 그냥, 어, 나가게 해주시지.
뛰어. 문 열려 있어.
안 잡으실 거예요? 알겠어요. 알겠어. 알겠어. 알겠어요. 그럼.